네, 안녕하십니까. 예, 마동석코인 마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점심 실시간 방송은 이 영상으로 대체하고요. 지금 분석글은 지금 솔직히 뭐 파동에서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갖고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움직임 한번 볼게요. 어저께 이십오 점 이칠일 자리까지 한번 터치해주고 반등 강하게 올라왔지만 현재 자리에서 아직 삼십 분 저항선만 터치했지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저항선 터치 못했고 네 시간도 중앙선 터치, 여섯 시간도 현재 중앙선까지 터치해준 자리에서 아직까지 큰 움직임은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보는 기준에서 오늘 얘는 이렇게 한번 터치해주고 반등 나오는데 이십육 점 이구팔 자리가 딱 여기가 분기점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 자리가 될 수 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자리에서 상방 터치해줬지만 한 시간 차트 저항선부터 터치를 못한 상태에서 현재 자리 보시면은 네 시간부터 볼게요. 여기에 지금 이십오 점 구일이 자리 여기 음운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있고 여섯 시간 차트도 음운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있고 여덟 시간 차트 음운 지지라인이 이십오 점 구일이 자리 받쳐주고 있고 열두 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이십오 점 구일이에서 음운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있다. 일봉 차트 보시면은 이십오 점 구일이 자리에서 받쳐주고 있는데 이 일 차트 보시면은 이 일 차트 이십육 점 이구팔 자리에서 음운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있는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삼 일 차트 보시면은 삼 일 차트는 이십오, 이십육 점 삼팔구 자리 여기가 음운 저항대, 양운 저항대가 위치해주고 있어요. 근데 어저께도 여기 지금 두 번째 터치했거든요. 이 삼 일 차트 여기 양운 지지 라인을 두 번째 터치해줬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하게 되면은 강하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보는 전략은 터치하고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조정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유는 이 테더 도미넌스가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어저께도 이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자리 때문에 제가 어저께 롱 포지션을 고집을 했었는데 이 열두 시간 데드 크로스가 어저께 풀리면서 강하게 한번 상승 주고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눌림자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자리까지 만약에 얘가 비트가 여기 이칠오 삼, 어, 이 칠삼칠 자리까지 한번 내려오게 되면은 테더는 이 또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가 풀리게 됩니다. 풀림이 나오고요. 여기서 지지를 해줬을 때 이구팔 자리는 뭐냐면은 테더 도미넌스가 칠 점 구구 자리가 돼요. 칠 점 구구 자리. 칠 점 구구 자리 보시면은 여기 칠 점 구구 자리 요 자리 보시면은 여기가 한 시간 차트 지지선이고요. 두 시간 차트 지지선이고요. 세 시간 차트 지지선이고요. 네 시간 차트 지지선 여섯 시간 차트 지지선, 여덟 시간 차트 중앙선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테더 도미넌스가 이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대 그 다음에 지지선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비트가 이 자리에서 찍고 올리던 바로 올리던 이구팔 자리에서 최대 삼팔구 자리, 요 사이 요 자리가 굉장히 강한, 예, 분기점이 될 수 있고요. 여기서 비비면서 치고 올리냐 떨어지냐, 요 자리에서 만약에 치고 올린다, 이구팔 자리까지 올려주면서 여기서 치면서 다시 올린다 그러면은 테더 도미넌스는 삼십 분부터 여섯 시간 차트 지지선이 깨지는 구간이 되는 거고요. 여덟 시간 차트 중앙선이 깨지는 구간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이 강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테더 도미넌스는 이 자리부터 강하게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비트가 여기서 이거 터치하고 올라가든 여기서 바로 올라가든 이구팔 자리에서 이구팔 자리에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테더 도미넌스는 지지에 대한, 지지선에 대한 반등이, 반등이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는 자리가 되는 자리가 요 이구팔 자리입니다. 이구팔. 이구팔은 제가 지금 삼 일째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자리 중요한 자리라고. 요 자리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얘가 한번 찍고 올리던 바로 올리던 이구팔에서는 강한 조정이나 아니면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으니 이구팔 기준으로 오늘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분석글에서는 요 움직임들을 이렇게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어, 좀 너무 복잡해지고 좀 이제 너무 깊게 들어가는 자리들이어 가지고 영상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영상으로. 근데 어차피 제가 열두 시 실시간 방송 진행하는데 이 영상으로 대체해 갖고 요 움직임 제가 지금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올 수 있는 움직임. 칠삼칠까지 내려오면 칠삼칠에서 지지해 줄 수 있는 구간 아니면 구일이 자리에서 지지해 줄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거고, 여기서 어차피 찍고 올리든 올리든 여기서 찍고 올리든 올리든 간에 이구팔 자리에서는 강한 조정과 아니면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다. 그러면 테더 도미넌스, 우리가 테더 도미넌스를 보시면서 테더 도미넌스 움직임에서 얘가 칠 점 구구 자리 터치했을 때 칠 점 구구 자리를 터치했을 때 강하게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은 여기서 강한 상승이 나올지를 테더 도미넌스랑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 점 구구 자리가 오늘 얘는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비트로는 그게 이구팔 자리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이것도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어차피 차트는 대응입니다. 대응. 대응. 대응하셔야죠.
미래에 오른다 내린다 예측하는 거는 그건 바보 같은 짓이니까 이구팔 자리에서 우리가 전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구팔 자리고 여기서 올리냐 내리냐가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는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근데 저는 오늘 여기서 뭐 찍고 반등 나오다가 조정으로 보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뭐 차트는 실시간 대응이니까 대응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이 영상 남겨드리고 제가 오늘 서울 좀 나가서 일 좀 봐야 돼가지고 밤 아홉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짧게 준비했고요. 오늘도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